가성비 미니빔 끝판왕을 찾으세요. 넷플릭스도 오케이, 휴대성까지 갖춘 미니빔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트리아이나, VANKYO, PYHO, 오브룸 등 인기 미니빔을 자세히 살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선명한 화질과 간편함을 갖춘 트리아이나 HD 무선 빔 프로젝터로 영화관 같은 경험을 집에서 백오십 인치 대형 화면과 이천오백 루멘 밝기로 생생하게 즐기세요. 넷플릭스 바로 재생, 전용 가방 포함해 삼십이 퍼센트 할인까지. 사 위입니다. 선명한 화질과 간편한 무선 미러링을 경험하세요. 휴대와 설치가 쉬운 VANKYO Leisure 삼백 미니빔 프로젝터로 어디든 영화관을 만들 수 있어요. 블루투스 오 점 영, 파이브지 와이파이 지원의 삼각대까지 포함, 지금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선명한 포케이 화질을 자랑하는 PYHO 미니빔 프로젝터. 자동 초점 기능으로 간편하게 초고화질 영상을 즐겨보세요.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선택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핑크색 파티빔, 단돈 칠천 원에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어디든 즐거운 파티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오브룸 미니 빔 프로젝터 오브이 비피 공일로 언제 어디서든 나만의 영화관을 만들어보세요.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오만 구천구백 원의 멋진 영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고.